마음에 안 들다.
나와요 동료보이?
야, 너 왜 이렇게 못난 사람 안 만나?
지랄, 넌 그거 덕질 아니야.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부정적이야, 씨.
아 이거 씨 그거네.
아니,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이거?
야 루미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니야, 있어.
있어.
안면 마비 오신 거 아니에요?
사랑해요. 맛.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진짜 사장님 짱이야 근데.
커플 되면 여기 꼭 올게요.
아니 사장님 술도 다 제로로 사다 주셨어.
어머 어머. 스테이는 어떤 잔으로 먹을 건가요?
여기 잉어가 있는 걸로 먹을까요?
우와, 여기 근데 이게 있어. 안에 잉어가 있어.
바다를 담아볼게요. 지랄.
솔직히 맛있다.
어, 씨.
응.
달아.
아, 솔직히 맛있다.
응.
소주 맛있어.
그냥 존나 맛있는데?
진짜?
어머.
어 이거
맛있어?
회 왜 이렇게 찰져? 어머, 너무 달아.
그니까
주문진이잖아.
어머.
어머 이거 뭐지? 이거 왜 이렇게 어.
이거?
울어 울어 울어.
꿀잼.
아니 뭐야?
맛있다.
너무 찰져.
아니 미쳤는데?
탱글탱글한데 회가?
아니 회가 진짜 미쳤는데?
음. 음.
아니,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이거?
와, 나 이런 회 처음 먹어봄.
매끈하면서 쫀득해요. 뭐해? 열받았어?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저 마음에 안 들죠. 어우! 아, 지금까지 먹었던 회 중에 제일 맛있는데?
나도. 저는 원래 겸손의 아이콘이거든요.
예?
예? 이 박사님 겸손을 아세요?
겸손을 아세요?
저는 진짜 예의 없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정말.
어제 의자로 발로 찬 거는.
<clears throat> 아 근데 그거는 그쪽이 먼저 예의가 없으셔서 저도 예의가 없게 한 거예요. 근데 저는 어른에 대한 예의. 할머니 할아버지. 뭔지 아시겠죠? 아 근데 그 차 태워주신 분 진짜 뻥이 아니라 진짜 근데
아, 그분 근데 진짜 괜찮았어.
맞아.
진짜 괜찮게 생기셨더라.
진짜.
되게 맑게 생기고 되게 훈남이었어.
맞아.
맞아.
근데 우리 셋 다 다 괜찮다고 했잖아.
편하게. 여자친구분이랑 5년, 뭐 몇 년, 5년, 뭐 여자친구랑 뭐 되게 오래됐다고.
진짜 다른 차들은 그냥 쌩 지나갔다니까. 나 이 미친년 보고
근데 그거 잘생기신 분이 착하기도 하지.
진짜 매달렸다니까. 저희 좀 이거 가까운데 좀만 태워주시면 안 돼요? 어디신데? 야 루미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저 안 타, 그분이 그랬어. 아예 거기 택시 안 잡히는데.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누르면 안 돼.
어, 그러니까
그냥 그 자체가.
응.
호출 가능한 차량이 없다고 아예 떠.
호출이 안 돼.
그러니까 생존 그건 잘해. 살아야 된다 이 집념으로 뭐든지 할 수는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솔직히 양양 최고의 추억으로 남았어. 저 뭐야?
뭘 본 거야, 우리가?
너 눈 아파?
뭐야?
너 눈 아파?
아 원래 남자한테는 애교가 많아요.
뭐 한 거야? 어?
뭔지 알죠?
앙?
진짜 개새끼.
아, 씨발.
함께 물러가라! 이렇게 해서 하트를 만들어.
안면 마비 오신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우리 다 남자친구 있으면 좋겠다, 그치?
그니까 난 다 같이 좀 그거 가고 싶어. 커플 여행.
아, 진짜 꿈이다, 꿈.
에버랜드 가는 게 더 빠르지 뭐.
커플끼리 여행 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근데 은근히 또 싸운다. 그러니까 여기 커플이랑 여기 커플이랑 자꾸 이렇게 비교되면 싸워.
그래서 좀 다정한 애를 만나야 돼. 괜히 막 틱틱틱틱 대고 이런 애 만나면
맞아. 아니면 존나 돈 많은 애를 만나자.
필요 없어. 전구만 갈아도 멋있던데?
그런 남자 없어.
어?
전구 못 가는 남자가 어딨어.
없어?
아니, 근데 그렇게 말없이 그냥 갈아주는 남자 없어.
아니야, 있어.
있어.
근데 이 없잖아.
네가 어떻게 알아?
그치, 너.
봤어?
어, 봤어.
어디서?
옛날에.
언제?
있어.
뭐 봐와야 동료보이?
아니, 있는데? 다른 사람 있는데?
드라마에서 봤겠지.
그래.
아니야.
다 투덜투덜대면서 이렇게 갈아주지.
다정한 사람들 많아.
에이.
진짜 진짜 못난 사람만 만난다.
나도 근데 남자가 이러면은 존나 뻑갈 것 같아.
근데 없어. 그렇게 그냥 해주는 사람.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부정적이야, 씨발.
있다는데 네가 왜 난린데? 있다고.
있을 수도 있잖아.
없어, 없어.
있다고.
없다고.
있다고.
우리 주위에 누구? 예를 들어봐. 우리 주위에 누구?
아야, 우리 주위에 지금은 없는데 있을 거야,
있다고.
없어,
어딘가는.
아, 있다고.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야, 너 왜 이렇게 못난 사람만 만나?
못난 사람만 만난 게 아니라 어쨌든 그렇게 진짜 아무 말 없이 이렇게 그냥 쓱 와서 갈아주는 남자는 없어.
응.
있다고.
없어. 나 이상형은 샤이니 태민.
에휴, 왜 못 만나는 줄 알겠다, 너는. 아유, 남자 진짜 왜 못 만나는 게.
올바르고 때묻지 않고 순수한 소년미가 있으면서도 섹시하고.
음. 없어, 없어.
잠시만요. 저 남자친구한테 카톡 와가지고.
누군데요?
아, 태민이. 그 왜 팬들 그 팬이랑 하는
왜 저래?
짱 덥당 물 많이 마시고 영양제 잘 챙겨 먹어.
톡.
알겠지?
와, 나는 진짜.
너무너무 덥다. 응, 난 강릉이야.
왜 저래?
아, 그러니까 AI로 보내는 거 있지. 근데 거기에
근데 저거 태민이가 안 보잖아.
아니야, 근데 이거 AI 아니야. 얘네가 보내면 그걸로 다 가는 거야.
걔가 한 명이 여러 명한테 보내는 건데 그거에 못하러 그걸 답장을 해?
아, 근데 얜 진심으로 답장해.
네가 덕질을 알아?
알아.
지랄, 넌 그거 덕질 아니야. 언니가 덕질을 알아?
야, 내가 얘 덕질 저기 뒷받침해주느라 사진도 찍고, 내가 찍사 존나 하고, 펜 내가 빌려가지고 얘한테 사인 받게 하고,
그런 거는 별로 희귀하지 않아. CD 사서 당첨이 돼야지.
너 당첨 안 됐잖아.
나 돼봤어. 30장 사서 됐어.
와, 경도 몇 번 먹었어 지금까지?
아, 난 한 번 먹은 것 같아.
나 경고 10회.
10회나 됐어?
응. 2018년도 지나친 선정성, 2019년도 청소년 유해, 2019년도 8월 명예훼손.
야, 근데 얘는 아예 이용 제재가 기타로 들어가 있어.
다 축구 경기 보여주다가 제재됐어?
아, 이거 씨발 그거네. 칵테미니 때문에.
왜?
제목 보니까 쎄히 칵테미니 제주도 어른들의 이거 씨발 이거 미니랑 비키니 입고 놀다가 그년이 비키니에 이렇게 때밀이 하는 자세 하다가 씨.
응, 응, 응.
근데 나 진짜 이거 시스루 입고 경고 먹은 적도 있어.
부럽다. 넌 안 먹던데.
옛날에
나는 더 보여줬는데도 하나도 안 먹던데.
그거는 정말 대단한 게 아프리카 널 믿는 거야.
응. 그러니까 너무 믿더라고.
유해하지 않았던 거.
역캠 애들은 막 속바지만 보여줘도 막 경고 먹고 이러더만. 진짜로.